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리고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낸 자니 아니냐. 이제 너희가 화를 나가 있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만일 너희와 너희가 되리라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인생의 고비의 순간들이 끊임없이 찾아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잠시 잠깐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는 것 같다가도요, 어느 순간 내 힘으로 감당하기 힘든 일들이 거대한 파도처럼 그렇게 밀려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럴 때 여러분들은 무엇부터 찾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은행의 통장이나 든든하게 들어놓은 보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인맥을 활용해서 권력을 그렇게 의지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아예 현실로부터 도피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중독에 빠져서 현실과 환상을 넘나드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이런 것들은 아주 잘 되어봐야 감정적으로만 잠깐 좋아질 뿐입니다. 언발의 오줌 누기와 같은 그런 모습이죠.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패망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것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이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의지해야 할지 분명히 깨닫고 나의 정체성을 다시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모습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요, 첫 번째로 기회는 위기 속에 빛이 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습니다. 전쟁을 시작한 것이죠. 어, 전쟁의 참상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습니다. 끔찍하죠. 아, 그래서 맞서 싸우든가 혹은 항복하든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혹 전열을 정비해서 전자처럼 맞서 싸운다 해도 우리보다 전력이 우세하고 또 상대 진영에서 먼저 선공했다라고 한다면 인명피해, 재산피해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또 반대로 후자처럼 항복을 한다라고 한다면 민족의 정체성이 훼손되고요. 또 자유와 평화를 노래할 수 없는 그러한 심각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길르앗 장로들의 그 모습은요, 전자를 선택합니다. 맞서 싸우기로 한 것이죠. 그들은 돕당에 가서 입다에게 요청합니다. 육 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평상시 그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 입다는요, 못마땅한 인물이었습니다. 기생의 아들이었고요, 서자였습니다. 출생 신분부터 이미 자격이 없는 그러한 인물이었어요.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요, 자신들의 정서를 충족시킬 만한 출신이어야 하고요. 또 어떤 용맹함이나 탁월한 어떤 그런 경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입다는 그런 면에서 보았을 때는 그 자격 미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긴박했습니다. 사실 장로들이면 누군가를 시킬 수도 있는데 그들은 직접 입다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간곡히 요청하죠. 아, 위기에 처한 이들이 자신에게 호소하면서 도움을 구할 때에 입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냉랭하게 반응을 합니다. 입다의 마음 가운데는요, 자신을 모욕하고 또 무시했던 그 과거의 기억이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행동을 따졌던 것이죠. 너희들이 옛날에는 그렇게 나를 무시하고 또 나를 내쫓더니 이제는 나한테 와서 왜 도움을 청하느냐, 이렇게 따지는 것이죠. 여러분, 장로들이 어떤 그런 존재냐? 구약에서는요, 백성의 대표자요 제사장들의 협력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하고 치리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또 신약에 와서는요, 장로들로 구성된 회당에서는요, 법관구실까지 했습니다. 또 율법, 또 전통을 교육 맡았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가르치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런 장로들이 이전에 입다 자신을 추방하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쉬울 때 나타나서 자기들의 필요를 얘기하는 그 장로들의 청을 인간적으로 흔쾌히 수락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입다 입장에서는 언짢을 수밖에 없고 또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은 곤경에 처한 자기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는 분이시죠. 그래서 위기에 빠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입다를 세우십니다. 지금 비록 입다의 감정은 많이 상해 있고 또 내키워하지 않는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를 리더로 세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입다를 무시했던 이들로부터 이제는요, 입다를 모든 길르앗 사람들의 통치자가 되게 하십니다. 비천한 출신으로 형제들에 의해서 쫓겨났던 그 입다를 이스라엘이 절체절명 위기에 빠졌을 때 새롭게 민족의 리더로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회는 위기 속에서 빛이 납니다. 암몬의 공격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는 이스라엘과 같은 상황을 맞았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임을 우리는 분명히 잘 알아야 됩니다. 사람의 눈에는 위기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는요, 기회인 것이 바로 역전의 은혜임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입다를 통해서 기회는 위기 속에서 빛이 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 속에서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가 있고 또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예상치 못한 그런 어려움들 속에서 당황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럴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번이 은혜 받을 기회이고 이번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기회이다라고 믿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은 주께 의지하는 인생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을 보는 사람은요, 위기를 보면서 절망에 무릎을 꿇지만 하나님을 보는 자는요, 위기 앞에서 기도에 무릎을 꿇습니다. 같이 무릎을 꿇지만 그의 마음과 또 태도는 다른 것이죠. 방향이 다른 것입니다. 입다는 장로들의 청을 듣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그들에게 묻습니다. 구 절 하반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이 입다의 물음 속에는요, 중요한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여러분, 이것은 그의 믿음을 살펴볼 수 있는 고백입니다. 입다는 살아계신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암몬의 기세에 결코 눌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그 암몬 자손의 기세에 눌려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지금 입다를 찾아왔거든요. 자기들의 자존심을 다 뒤로 하고 입다를 찾아왔습니다. 그만큼 무서웠던 거예요. 그런데 암몬의 기세에 결코 이 입다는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위기 속에서 오히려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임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모든 걸 내어 맡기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승리를 확신하면서 장로들에게 자기의 요구사항을 물은 것입니다. 이 물음에 장로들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십 절 하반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확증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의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권위와 심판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맹세로 드러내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입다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평소에도 하나님과 친밀했음을, 가까웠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장로들의 이야기를 듣고 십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은요, 그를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에 있든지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있든지 입다처럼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큰 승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입다는 어떤 인물입니까? 기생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에 미천한 신분이었습니다. 서자였기 때문에 형제들로부터 쫓겨났고요. 잡류, 즉 건달패들과 어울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길르앗 모든 백성을 지휘하는 장군이 되게 됩니다. 그의 인생은 한마디로 요셉처럼 드라마틱했어요. 스펙타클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한 분노로 그렇게 인생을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내 삶이 왜 이 모양일까 낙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정말 신실하게 그렇게 의지했더니 하나님은요, 그를 그 바닥에서 그렇게 높이 세워주시고 그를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 우리의 성공과 실패의 상황, 우리가 가고 서는 타이밍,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와 구원 하나님의 권능을 가장 확실하게 경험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걸어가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주님 말씀에 진실로 순종할 때에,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선포하신 그 영광의 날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지고요, 우리 모두가 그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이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명하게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평강과 은총이 가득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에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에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주를 믿네. 주를 믿네.